하나님을 기뻐하며 행복한 성도로 세워가는 가재울 성천교회 2023년 1월 마지막 주 교회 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2023년 새해에는 주님의 사랑을 특별하게 받고 주님을 특심으로 사랑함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귀한 한 해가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2부 예배 후 대표 기도부 모임이 있습니다. 해당되시는 분은 필히 참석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내일부터 나도 가정수련회 한다 제9차가 진행됩니다. 말씀을 가까이 함으로 우리 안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시길 바랍니다. 이번 주 수요일 월삭 특별 새벽 기도가 있습니다. 2월 첫 주부터 헌금 시간을 따로 갖지 않습니다. 성도님들께서는 예배당 안에 들어오시면서 마련된 헌금함에 예물을 드리시면 됩니다. 유현진 집사님 수술이 은혜로 잘 마쳐졌습니다. 성도님들께서는 집사님의 회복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양창희 전도사님 암수술이 2월 2일 목요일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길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 2부 예배 후에 당회가 있습니다. 성도님들께서는 이번 한 주도 담임 목사님의 건강과 사역을 위하여 함께 기도해 주시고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안전과 건강과 사업장을 위하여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믿음과 신앙 회복을 위하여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한민국이 하나님의 뜻에 합한 나라와 민족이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다른 광고는 주보를 참고하여 주시기 바라며 이번 한 주도 하나님의 나라에 소망을 두고 그 나라를 준비하며 사는 성도님들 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교회 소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